살아 움직이는 세상. 풍운 소순갑. 휑하니 텅 빈 벌판에 꽃을 그려놓았다. 들풀도 그려놓았고 이름 모를 야생화도 그렸다. 꽃들에게 그늘이 되어주라고 나무도 그려놓았다. 휑하니 비어버린 벌판에 새로운 향기가 퍼지고 나뭇가지에 바람도 드나드니 아름다운 꽃동산이 펼쳐졌다. 바람에 흔들리는 들풀과 수목들을 그려놓으니 이제야 세상이 살아 숨쉬는 것 같구나. 메마른 대지의 새로운 생명, 벌과 나비가 노래하는 세상, 어찌 즐겁고 아름답지 아니한가.